그 안에, 그 안에 네 개나 들었어. 도망가지 마. 안 뺏을게. <laughs> 안 뺏는다고. 그렇게 뜯는 거 아니지롱. 내가 딱지 접어놨지롱. 힘으로 하는 게 아니다. <laughs> 성격이 왜 이렇게 급해? 그걸 열어서 먹어야지. <laughs> 오, 풀었어. 야, 왜 뺏길까봐 가져가냐? 너 성격이 너무 급해. <laughs> 다 연 거야, 그거 이게 이미. 그게 다 연 거라고. 근데 왜 그걸 뜯어? <laughs> 엄마 닮아가지고 성격이 엄청 급하네. 다 먹으면 안 돼. 그만. <laughs> 아니야, 다 먹지 마. 봉두랑 깜봉이도 하나씩은 줘야지. 너 욕심 왜 이렇게 많어? 안 돼. 아니, 두 개 남았어. 두 개는 주자. 깜봉이랑 봉두. 어? 성격 딱 엄마다, 너. 엄마랑 똑같아, 성격. 에이. 여집사랑 성격이 똑같아. 우리 깜봉이? 제가 깜봉이랑 성격 비슷합니다. 착하고. 어, 하나 남았다, 하나. 아니야. <laughs> 하나 남은 것도 다 너가 먹으려고? <laughs> 없어. 없는 거 알지만 화가 난다. <laughs> 깜봉아, 어이. 깜봉아, 어이.
저기 선생님, 안 들었다니까요. 화풀이를 왜 이런 식으로 하세요? 아니, 없어. 아이, 쓰레기를 이렇게.